자, 열역학이 이제 마지막 챕터인데 냉동 사이클이에요. 그동안에는 발전소에서 연료를 공급해 가지고 전기를 생산하는 데 목적이 있었어요. 이제 이 전기 생산한 걸로 컴프레셔를 돌려서 냉매를 통과시켜 가지고 냉매를 통과시켜서 얼음을 얼리면 냉동 사이클이고 뜨거운 바람이 나오면 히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발전소에서 열기관이죠. 공급한 열을 Q1이라고 하면 여기서 전기를 생산한다. 출력, 생산, 전기. 그러면 효율이 좋다 그럽니다. 효율이 좋다 그래요. 효율이 좋다 그래. 그래서 리타는 Q1분의 W 이렇게 되지. 1-Q1분의 Q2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때 Q1은 공급이라 했죠. 그런데 Q2는 이럴 때는 방출이 되는 거예요. 방출. 그런데 이게 아니라 전기를 가지고 전기 컴프레셔를 돌려가지고 Q1을 얻었다. 이거는 고열원이라고 그래요. 뜨거운 바람. 그러면 히터 성능이 좋다 이렇게 하고, Q2를 얻으면 여기서는 아까 지금 방출이라 했는데 여기서는 저열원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얼음 얼리는 열원이거든. 그래서 이럴 때는 여기서는 효율이라고 하는데 이건 성능이 좋다 이렇게. 그래서 이 성능 계수에는 냉동기는 영어로 refrigerator라 해서 R로 쓰고, 그때는 공급한 열에 대한 전체 흡수한 열량이고, 히터는 H라고 쓰고 W분의 Q1인데, 마찬가지로 이것도 Q1-Q2분의 Q2 쓰면 되고, 이것도 Q1-Q2분의 Q1 쓰면 되는데, 이거 전부 온도로 대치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D2. 다 온도로 대치 가능하다는 것만 기억하면 돼요. 그러면 이때 냉매가 있는데, 냉매가 뭐냐? 전기를 압축을 시켜가지고 냉장고 통기, 이걸 통과시키는 그 냉매인데, 냉매 구비 조건이 있어요. 여기 보면 적당할 것, 어는 점이 낮을 것, 점성이 적을 것, 이런 얘기예요. 참고로 기억해두고. 단, 요거 하나는 기억해주세요. 변화가 작을 것, 비체적이 작을 것, 요거 기억해두고. 그러면 그동안의 열기관은 Q1을 공급해서 E를 얻는 게 목적이었어. 근데 거꾸로 돌리면 이 일이 들어가고 그러는데 이런 사이클은 없어요. 이론적으로 가능하다는 거지 실제는 없어. 이런 게. 그러면 우리가 쓰는 냉장고는 뭐냐? 비행기에서는 역브레이턴을 써요. 비행기에서는. 역브레이턴 사이클은 그래서 공기냉동 사이클이라고 해요. 아까 쓰던 브레이턴 사이클, 요거를 거꾸로 돌린 거예요. 그럼 우리가 가정에서 쓰는 냉장고는 뭐냐? 증기냉동 사이클이에요. 이거 증기냉동 사이클. 증기가 뭐냐? 이게 바로 프레온 냉매가스입니다. 그러면 이거 반드시 구성을 알아야 돼요. 이렇게 본데 볼게. 구성. 자, 냉장고를 사서 집에다가 갖다 놓고 바로 코드를 끼면 안 돼요. 왜? 이 냉매가 뒤죽박죽 돼 있어. 그러면 전기 코드를 딱 꽂으면 위고 전기가 들어가. 그러면 그게 압축기 컴프레서가 돌아가는 거예요. 냉장고에 가끔 뭐 돌아가는 소리가 나지. 그게 바로 컴프레서예요. 그러면 낮은 압력이 높은 압력으로 압력이 높아져. 그러면 너 낮은 압력이 높은 압력으로 높아지면 이 낮은 곳에 뭔가가 채워지려고 뭐가 지나가. 자, 그러면 잠깐 여관이나 호텔 가면은 거기에 조그마한 냉장고가 있어요. 냉장고 문을 열면 제일 위에 이렇게 양은이 있어. 그게 바로 증발기라고 그래요. 증발기. 거기에 냉매가 통과돼요. 그럼 거기다 손을 대면 막 붙지. 얼어가지고. 그럼 뭐하냐, 여기서는. 요거는 열을 뺏어가는 역할이에요. 이거를 저온치에서 흡수한 열량이라고 해요. 흡수한 열량. 그러면 이것이 이제 두 개 에너지하고 합쳐진 게 합쳐서 요가 고열원이 돼요. 냉장고 뒤에 보면 뜨뜻한 데가 있어요. 그게 바로 응축기예요. 식히는 것이 공기냉동으로 식히는 곳. 식혀서 다시 증발기에서 얼음 얼어야 하는데 절대로 안 얼어. 그래서 이 높은 온도를 뚝 떨어뜨리는 역할이 있는데 그게 바로 팽창밸브예요. 팽창밸브. 교축 과정이라고 합니다. 교축 과정. 팽창밸브는 항상 요거를 교축이라고 그래요. 교축. 이때 꼭 기억해야겠죠. 여기 엔탈피하고 엔탈피 변화가 없고 압력과 온도가 강하, 강하 이렇게 강하. 엔트로피는 증가, 엔트로피는 증가. 이렇게 기억해야 돼. 세 가지 현상. 그래서 이 냉매의 순환 경로를 꼭 기억해야 하는데 압축기, 응축기, 팽창밸브, 증발기. 자, 그러면 거꾸로 돌린다고 생각해봐. 그럴 때는 이게 정압이지, 전부 다 정압. 요것만 다녀주고. 그걸 꼭 기억해야 돼요. 여기서부터 얘기하면 압축기, 응축기, 팽창밸브, 증발기인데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증발기, 압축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증발기, 압축기. 그러면 이 과정을 알아야 되는데 요거는 뭐냐? 정압이요.
열을 흡수할 때 정압이면 방출할 때 정압이에요. 그러면 여기는 뭐냐? 단열 과정이요. 그러므로 항상 우리가 물을 끓여 가지고 증기를 만들 때는 del Q는 DH니까 HS 선도를 필요로 했어. 근데 여기는 압력이 일정할 때를 나타내므로 냉동 사이클은 선도가 HS 선도가 아니고 PH 선도다라는 걸 꼭 기억해야 돼. 요거를 증기는 바로 HS 선도고 냉장고는 PH 선도라는 걸 꼭 기억해야 돼. 요거를 증발기, 압축기, 이 과정을 다 해야 돼요. 그래서 각 과정을 보면, 그러면 과정에서 보면 증발기는 뭐 하는 거냐? 열을 1, 2과정, 이건 단열 과정이네. 압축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열 del Q는 제로가 되지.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꼭 기억해야 돼요. 그러면 식히는 건 뭐냐? 응축기는. 응축기는 요거지. 요거. Del Q는 DH니까. Del Q는 DH니까. 방출이므로 마이너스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똑같아. 팽창밸브 여기 있네. 그거 꼭 기억해야 돼요. 꼭 기억해야 돼요. 엔트로피 증가요. 자, 그 다음에 또 그러면 증발기가 있지. 여기. 증발기는 서모스타트 온도 조절기가 있기 때문에 정압도 되지만 등온도 가능하다라는 걸 기억해요. 그러면 그것이 뭐 하는 것이냐? 얼음 얼리는 거예요. 얼음 얼리는 열량이 냉동 효과라고 한다라는 걸 기억해야 돼요. 그러면 선도가 pH도를 쓴다는 거예요. 압축기, 응축기, 교축, 증발기. 이걸 꼭 기억해야 돼요. 물론 pH 선도도 쓸 수 있고 HS 선도도 쓸 수 있어. 그러면 이건 단열이지만 정압은 이렇게 돼야 되는데 HTS 선도니까 여기서 안 변하고, 여기서 3, 4는 원래 엔탈피가 일정해서 이 HS 선도는 밑으로 와야지만 TS 선도니까 S는 증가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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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기억해야 돼요. 자, 여기서 냉동 능력 표시 요거 꼭 기억해야 돼요. 자, 뭐라고 하냐? 냉장고를 살 때 아니면 에어컨을 살 때, 야, 이 용량이 어떻게 되지? 그럴 때 보통 우리가 20평 정도 되면 여기가 한 열몇 평인데 5톤짜리 쓴다고 그래요. 5톤짜리. 그게 아니라 그렇게 쓰면 안 돼요. 냉동톤이라고 합니다. 냉동톤. 냉동톤. 냉동이 뭐냐? Refrigeration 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1냉동톤은 1RT라고 그래요. 1냉동톤은. 자, 그러면 1RT가 뭐냐? 1RT란 0도씨의 물을 그대로 0도씨 얼음으로 하루 종일 24시간 동안 그대로 얼음을 얼리는 데 필요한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얼음 얼리는 데 필요한 열량이 있고 녹이는 데 필요한데 이게 바로 334예요. 일냉동톤은 뭐냐? 이게 이게. 자, 그러면 1톤이니까 1000kg이요. 곱하고 1시간이, 하루가 24시간 24분. 요거 잘못됐네. 이게 시간당이므로 요거를 3600을 곱해야 돼. 초록색 3600. 3000이 아닙니다. 그래야 3.86이 나와. 잘못됐어. 고쳐. 3600이에요. 옛날에는 1냉동톤은 1RT를 킬로칼로리로 3320 킬로칼로리 per hour였어. 옛날에. 지금은 이 단위 안 씁니다. 킬로와트로 3.86 킬로와트. 이거 꼭 기억해야 되고. 물론 주어지기도 해요. 주어지기도. 이제 문제를 푸는 거예요. 자, 구성을 보면 뭐라고 그랬어 아까? 증발기, 압축기, 응축기, 팽창밸브. 팽창밸브 교축 과정이라고 됐어. 각 과정 다 나와 있고. 엔탈피 변환. 원래 엔탈피 변환할 때 교축 과정과 등원이 있어. 가역 과정은 등온이고 교축 과정은 바로 비엔탈피. 변화지가 엔탈피 변하자는 거. 요거는 비가역 과정이요. 교축 과정. 꼭 기억해야 돼.